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컨텐츠는 꼼꼼 리뷰인데요. 오늘 꼼꼼하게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 앞에 보이는 이 가방들입니다. 저의 취향과 사심을 가득 담아서 올봄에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가방들로만 모아봤는데요. 이 가방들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 맛집 3곳에 가방 6가지를 소개를 해볼게요. 자, 그럼 하나하나 소개 시작해볼게요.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드파운드의 타운 백팩입니다. 드파운드는 캔버스 가죽 맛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캔버스와 가죽이 믹스된 그런 가방들이 정말 예쁜 게 많거든요. 이 제품도 타운백 라인의 신제품인데요. 이렇게 백팩 형태로 나온 제품입니다. 헤링본 캔버스에 블랙 가죽이 파이핑 처리되어 있고요. 가운데 빈티지한 DP 로고 장식이 타운백 시리즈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가죽 배색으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너무 작지도 너무 크지도 않는 딱 뭔가 적당한 사이즈이고요. 이렇게 옆면에 부피감이 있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은 백팩이에요. 그래서 아이패드, 작은 책, 파우치, 카메라 등등 다양한 소지품들을 넣으실 수가 있고요. 앞쪽은 이렇게 자석 형태로 되어 있고요. 조리개 형태로 풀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작은 주머니 하나랑 통 수납으로 되어 있어서 안에 공간이 정말 넓죠. 그리고 옆쪽에는 D링이 있어서 에어팟 케이스나 키링 등을 다실 수 있습니다. 앞쪽 플랩의 곡선이랑 전체적인 쉐입이 여성스러운 무드의 가방이에요. 그래서 맨투맨 코디 같은 캐주얼한 룩부터 트위드 자켓 같은 포멀한 룩까지 다양한 룩에 정말 다 잘 어울리는 가방이고요. 캔버스랑 가죽이 믹스되어 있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잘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에요. 그리고 요즘 이런 백팩은 정말 백팩 형태로 양 어깨에 매기도 하지만 한쪽 어깨에 숄더백 형태로 매주시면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매실 수 있고요. 드파운드의 이 타운백 시리즈는 미니 크로스바디 가방부터 버킷 숄더, 그리고 이런 백팩 등등 다양한 형태로 출시가 되어 있고요. 각 사이즈별로 느낌도 다르고 활용도도 굉장히 높아서 취향에 맞게 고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특히 이 타운백 라인들은 배우 차정원님이 즐겨드는 가방인데요. 차정원님의 데일리 룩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드파운드의 디어백 미니 보스턴입니다. 이 제품도 캔버스와 가죽이 조합된 가방인데요. twill 형태의 캔버스로 되어 있고 원단이 살짝 갈색기가 돌아서 이 브라운 컬러의 가죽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앞에 이 손잡이 부분이랑 옆쪽 이 부분은 곡선 형태로 되어 있는데 약간 조개 느낌이 나지 않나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쉐입의 이 가방이랑 잘 어울리는 디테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자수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가방입니다. 이렇게 양옆 지퍼를 이런 식으로 안에는 작은 주머니랑 이렇게 통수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 손에 딱 잡히는 컴팩트한 사이즈이지만 이렇게 옆면이 부피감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은 굉장히 넉넉하게 넣으실 수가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쉐입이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토트백 형태로도 드실 수 있고 탈부착 가능한 스트랩도 들어있기 때문에 숄더백이나 크로스백으로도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봄에 트렌치 코트나 가디건 코디에 이 가방 딱 들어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랑 큰 사이즈도 출시가 되었어요. 큰 사이즈는 여행용 사이즈라서 이 작은 사이즈랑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드메리엘의 체인 백팩입니다. 이 제품은 조금 작은 사이즈의 백팩인데요. 앞에 소개해드린 드파운드 백팩이랑 이 정도 사이즈 차이가 있습니다. 컬러명이 피칸인데 딥한 브라운 컬러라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이 제품은 살짝 광택이 도는 가죽이고요. 스크래치에도 굉장히 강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드메리엘 하면 떠오르는 이 시그니처 장식이 앞쪽에 달려 있습니다. 앞쪽은 이렇게 자석 형태로 열고 닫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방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입구도 조금 좁은 편이에요. 이 안쪽에 내부 포켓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은 이렇게 밑으로 갈수록 넓어지는 형태입니다. 옆쪽에는 D링이 있어서 키링을 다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귀여운 하트 열쇠고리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아웃 포켓이 있어서 카드 지갑이나 키링이나 립스틱 같은 자주 쓰는 소지품들 넣으실 수가 있고요. 체인 형태로 끈이 돼 있는데요. 이 딥한 브라운 컬러랑 이 빈티지한 골드 컬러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백팩이지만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여성스러운 블라우스나 트위드 자켓같이 포멀한 룩에 매주시면 너무너무 고급스러워요. 토트백 형태로 드셔도 되고 백팩 형태로 매셔도 되고 아니면 어깨 한쪽에 매서 숄더백 형태로 드실 수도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도 드메리엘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버킷백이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라운 컬러예요. 딱 뭔가 클래식한 tan 컬러이고요. 앞에 보여드린 가방이랑은 이 정도 컬러 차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보시면 광택감은 없는 매트한 가죽인데요. 스크래치에도 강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브라운 컬러에 화이트 스티치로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밋밋하지 않은 느낌이고요. 그리고 오픈 클로징은 앞쪽에 이렇게 락 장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작은 주머니 하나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길이감이 있는 버킷백이기 때문에 아이패드나 책 같은 것도 넣으실 수가 있고요. 각이 이렇게 잡혀있는 가방이라서 조금 무게감 있는 거를 넣어도 형태감을 이렇게 딱 잡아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옆쪽 장식에도 이렇게 드메리엘 로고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포켓이 하나 있어서 자주 쓰는 카드나 영수증 같은 거 넣으실 수 있어요.
끈 길이도 조절 가능하기 때문에 숄더백이나 크로스백 원하시는 끈 길이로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워낙 심플하고 군더더기 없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봄에 자켓이나 트렌치코트 같은 클래식한 룩에 요거 딱 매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자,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루에브르인데요. 삭드 듀스라는 가방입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광택감이 있고 텍스처가 느껴지는 유니크한 가죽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 서로 다른 이 두 개의 포켓이 있는 게 이 가방의 특징입니다. 입체적으로 제작되어서 루에브르만의 클래식한 느낌을 한껏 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가방의 이런 디테일에서 그 브랜드의 철학을 알 수 있는데 루에브르는 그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살아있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락장식을 열면 이렇게 앞쪽이 잘 벌어져서 소지품을 넣을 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유연해서 소지품을 넣을 때 편하더라고요. 안쪽은 이렇게 지퍼로 여닫을 수 있고 안쪽에도 이렇게 지퍼 형태로 포켓이 하나 더 있습니다. 끈 길이도 조절이 가능해서 숄더백이나 크로스백 원하시는 형태로 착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몰 사이즈랑 미디움 사이즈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는데 제가 착용한 건 미디움 사이즈이고요. 스몰 사이즈는 포켓 형태가 위아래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별로 각기 다른 느낌을 주는 그런 가방입니다. 그래서 봄에 트렌치코트나 셔츠 코디에 이거 딱 매주면 뭔가 시크하면서도 빈티지한 느낌을 내주는 그런 가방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루에브르의 삭드 생띠라는 가방입니다. 제품도 보시면 광택감이 이렇게 살짝 있는 그런 가죽이고 스크래치가 이렇게 강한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에 벨트가 가로지르는 게 특징인데요. 이 벨트로 인해서 앞쪽에 이렇게 자연스러운 주름이 잡히면서 시크한 느낌을 주는 그런 가방입니다. 그리고 안쪽은 이렇게 자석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 오늘 소개해드린 가방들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의 가방인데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큰 사이즈의 느낌에서 뭔가 파리지앵의 그런 시크함이 묻어나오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집이 많은 보부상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리고 출근 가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두 가지 사이즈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린 건 큰 사이즈고 작은 사이즈의 가방은 크로스로도 연출이 가능하니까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6가지 가방을 꼼꼼하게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옷을 입고 어떤 가방을 매느냐에 따라서 그날의 룩이 또 확확 달라지기 때문에 봄을 맞이해서 예쁜 가방 장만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꼼꼼 리뷰 가방 2탄을 준비해보았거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